여러분, 여행할 때 여러분은 계획적인 편이신가요? 아니면 즉흥적인 것을 선호하고 즐기시는 편이신가요? <clears throat> 저와 아내는 둘 다 계획적인 것을 선호는 하는데, 그런데 계획대로 안 될 때는 많습니다. 또 이제 계획대로 하다 보니까 신중하기는 한데 재미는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와 반대로 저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굉장히 해맑고 밝아요. <laughs> 저랑 너무 다른 여동생이 있는데 그 여동생 가족은 아무 계획을 안 세워요. 여행을 갈 때. 한 번은 여행을 같이 간 적이 있는데 여행은 아니고 해외에 다녀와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 한 번은 이제 공항에서, 카타르 공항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공항에서 layover 시간이, 기다린 시간이 길어지게 됐는데 저와 아내는 우리 계획이 아니기 때문에 게이트 앞에서 몇 시간이든 우린 거기서 그냥 기다립니다. <laughs> 그런데 이 여동생 부부는 무작정 그냥 밖으로 나갑니다. <laughs> 계획이 없이. 그래도 또 부딪혀 보면서 나가서 어디선가 신나게 놀다가 안내방송이 부르고 불러도 이제 마지막 부를 때까지 안 나타나다가 결국에 이제 문이 닫히기 직전에 이제 어떤 카트에 거의 실려오다시피 해가지고 <laughs> 막바지 비행기를 이렇게 타는 그러한 경험, 그런 이륙 직전에 타는 그런 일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을 그렇게 또 가서 부딪혀보고 흥미진진한 일도 생기고 예상 밖에 또 새로운 경험들도 하는, 그래서 돌발 상황에도 잘 유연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같이 다니기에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계획형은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는데 즉흥형은 본인은 괜찮아요. 편안한데 다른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도 우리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여행 말고 우리 인생 전체를 보면 그래도 우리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어느 정도 우리 모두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 또 계획은 꼭 필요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계획한 모든 것들을 돌아보면 때로는 인생에 우리가 생각한 방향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를 초조하게 만들고 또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힘들게 만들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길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첫 번째 부분입니다. 모든 계획이 가로막혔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4절 말씀 오늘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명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바울도 보면 바울도 계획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계획을 많이 가졌던 그런 인물같이 보입니다. 바울이 첫 번째 선교여행 다 마치고 이제 돌아와서 한 시간이 지났죠. 1, 2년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두 번째 선교 여행을 계획하는데 앞장에 보면 15장 36절에 보면 먼저 바울이 제안을 해요. 바나바에게 우리 갔던 곳에 다시 가자. 바울의 계획이 이제 뚜렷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원래 첫 번째 그 교회의 첫 번째 선교 여행에 개척을 했던 그 교회들을 다시 돌아보는 것. 그 지역은 오늘날로 말하면 튀르키예 지역이지 않습니까? 아시아 지역인데 거기를 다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뉘어서 또 새로 팀을 꾸려서 가게 됐는데 그 가는 길 도중에 이제 계속 번번이 길이 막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16장 6절에는 성령이 막으셨다 이렇게 말하고요. 어떻게 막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길이 안 풀렸대요. 그리고 나서 그게 막으시는지 몰랐는지 그냥 계속 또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러다 보니까 또 그 다음 절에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는지라 또 길이 막힌 거예요. 다른 길도. 그래서 또 다른 길을 찾아서 다시 아시아를 가야지 하는데 점점 그렇게 길이 막히면서 하나님이 그를 한 방향으로 몰아가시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영문을 모른 채 결국에는 도착을 한 곳이 드로아인데 거기서는 아예 이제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보여주십니다. 마게도니아 환상을 통해서 마게도니아로 가야 된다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게도니아는 바울이 가려고 했던 아시아 지역이 튀르키예 지역은 중동에 가까운 지역이라면 그 바로 옆이지만 이제 문화권, 종교권, 언어권이 이제 완전히 달라지는 유럽으로 하나님은 완전히 그를 보내려고 완전 다른 영역으로 보내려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보면 베드로나 사도들의 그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을 계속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그 깨트리시는 역사가 있었는데 바울도 어떠한 이제 그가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영역으로 하나님께서 생각을 넓히시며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제서야 바울이 자신의 계획을 내려놓고 유럽으로 향했습니다. 그러자 배도 순항하고 또 첫 성인 그 빌립보에서도 순탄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로마의 직접적인 영향권 아래로 들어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거긴 유대인도 별로 없었는지 회당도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낯선 지역이었는데 그래도 순탄하게 루디아 가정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를 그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아, 진짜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이제 연이어 문제가 생깁니다. 길거리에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었는데 그 일이 파장이 생겼습니다. 돈벌이가 사라진 주인들이, 그 여종의 주인들이 분개하면서 폭도가 되었죠. 그래서 그들을 고발하고 거기에 있는 주민들도 합세해서 같이 고발을 하는 어떠한 그러한 선동이 이루어진 자리에서 거기에서 이제 관리들은 제대로 된 이제 절차를 밟지 않고 그냥 무조건 처벌하고 때리고 옥에 가두어 버린 사건입니다. 이제 워낙 급박하게 벌어진 일이니까 정신을 차려보니까 굉장히 바울과 실라는 어두운 감옥에 있습니다. 팀이 갈라진 것 같아요. 디모데하고 누가는 안 들어가고 바울과 실라는 여기에 갇혀진 것 같은데 그들의 발은 착고에 묻혀 있고 지하의 감옥에 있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그의 계획이 그냥 어그러진 정도가 아니라 그냥 아예 계획 자체가 완전히 무산되고 어딘지도 모르는 이 어두운 외지에 갇혀버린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상치 못한 막다른 길, 예상치 못하게 어떠한 상황에 갇혀버린 그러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건강의 문제로 병상에 갇혀져 있을 수 있는 거죠. 예상치 못했어요. 한 번도 내 몸이 이렇게 약해질 거라 생각해 본 적이 없고 또 금방 낫겠지 했는데 회복이 더뎌지는 이 모습에 굉장히 당황하기도 하고 두려움이 들 수 있는 것입니다. 또는 관계의 문제 있죠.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엉키고 틀어진 관계가 나아지지 않아요. 가족 간의 위기 상황이 더 악화만 되는 그 상황이 어둡고 그런 암울하게만 느껴지는 상황 속에 갇혀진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또는 경제적인 문제로 또 진로의 문제로 내 손발이 착고에 묶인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을 경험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또는 그런 실제적인 삶의 문제는 아닐 수는 있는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암울한 현실에 내가 갇혀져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들 때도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분명 우리 모두 계획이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이쯤 되면, 이 나이쯤 되면 나는 이렇게 살아갈 것이다 생각할 것이 있는데, 그런데 그 모든 계획들, 내가 기대했던 것들, 생각들이 다 가로막힌 것처럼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 커리어가 중단되었을 경우도 있을 거고요. 또 기대했던 삶과는 다른 현실에 갇힌 것과 같은 그러한 숨이 막히는 상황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순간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인가, 과연 그냥 살아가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인가, 아니면 의미가 없이 허비되는 시간인가라는 그렇게 여겨지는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지나온 선택에 대한 후회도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원망으로 우리의 마음의 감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바울과 또 실라의 모습을 또 그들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 모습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 우리 갇혀진 감옥 속에서 또 바울과 실라가 드렸던 기도와 찬양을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바울과 실라는 눈을 떠보면 어땠을까요? 한참 맞고 던져졌는데 깜깜한 감옥도 여러 단계지만 제일 깊은 데다가 던져진 거거든요. 여기가 어디지? 순간 깨어났을 때 그런 생각 들었을 것 같습니다. 일반 감옥도 아닌 깊은 옥이라고 하는데 빛이 얼마 들어오지도 않는 그 어두움 속에 그들이 몸을 추스려 보니까 아까 맞을 때는 정신없어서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피투성이에요. 지금 보니까 아파요. 그러고 있는 그 육체 가운데 있는데 어차피 가라고 해도 못 도망갈 것 같은데 손과 발은 묶여 있습니다. 착고에, 그 나무 착고에 채워져 있어서 그 찬 바닥에 눕지도 못하고 또 어딘가에 기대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몸보다 더 힘든 것은 사람의 마음이죠. 그렇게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옷이 벗겨져 매를 맞고 그냥 비인격적인 대우를 그렇게 받았는데 내가 외지인이라서 그렇게 함부로 대했나? 내가 약자라서 그렇게 함부로 대했나라는 그러한 수치스러운 마음도 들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모든 일들은 얼마 합류된 지 얼마 안 된 우리 젊은 청년 디모데도 함께 있었던, 보고 있었던 자리고 또 얼마 된 지 믿지 않은 루디아 가정도 앞에 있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더 마음이 참담했을 것 같습니다. 사람이 그렇게 그러한 상황이 되면 정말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 수치스러운 마음, 분노, 억울함, 여러 가지 마음이 들었을 것 같은데 그 모든 것들이 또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게 내가 나의 계획들을 우리는 접었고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라는 마음도, 혼란스러운 마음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는 기도할 마음이 사실 잘 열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습은 일단 그들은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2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그 하루에 3번 기도를 하니까 그들이 그 기도를 하던 날인데 그날은 또 맞고 던져지고 또 쓰러지고 뒤늦게야 한밤중에 깨어나서 기도하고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랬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또 절박하고 절박한 상황, 가장 위기의 상황, 그래 영적으로 가장 깨어 있어야 할 때니 또 그들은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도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기도와 찬송이라고 하니까 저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들의 마음이 그렇게 찬송의 자리까지 열릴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떠한 기도의 내용은 그럼 무엇일까라는 또한 생각도 드는 것입니다. 그들의 기도의 내용이 우리가 위기 가운데 일반적으로 하게 되는 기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위기 상황 가운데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우리를 여기서 꺼내주세요. 이러한 기도를 했다면 정황상 그 기도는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감옥 나중에 문이 열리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안 나갑니다. 그렇게 기도했으면 나가야 되는데 그들이 나가지 않고 기다린 것을 보면 그들은 그것 이상의 기도를 드렸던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분명 그들도 우리처럼 그 위기 상황 가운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그 상황을 아뢰는 기도를 드렸겠지만, 그렇게 그들의 기도가 시작됐겠지만 이어진 그들의 기도의 주된 내용은 하나님, 이 상황을 영적으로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상황 가운데에서도 저는 이해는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기를 원합니다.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이 열려도 기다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제 전개하시는 일들을 지켜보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듯 기도는 우리가 눈은 감지만 영적으로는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일, 내가 보고 있지 못하는 일, 내가 인지하고 있지 못하는, 내게는 감옥처럼 느껴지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일을 바라보는 게 우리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어떠한 레이더를 켜는 거죠. 기도를 한다는 것은 지금 내 인생의 순간이 어떠한 의미인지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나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단순히 우리의 기도 속에 하나님 지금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라는 기도에 그치게 되면 그 기도를 그렇게 우리는 기도를 시작해야 하지만 거기에서 그치게 된다면 그때는 사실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가 헤아려 볼 여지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목적이 너무 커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목적까지 바라보지 못하게 되고 내 목적이, 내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여겨지면 우리는 기도를 또 중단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만 이어서 하나님 지금 내 삶의 이 시기를 영적으로 분별하게 도와주세요라는 그 기도 속에서는 그 기도 속에 하나님께서 기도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생각과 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여러 삶의 길 가운데 여러 길들이 막혔지만 그러나 그때마다 생각하지 못한 길을 열어주시고 생각하지 못한 한 영혼을 만나게 하신 우리 하나님은 지금 이 갇힌 때에도 새로운 영역을 열어가시고 또 새로운 만남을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선이 있다는 생각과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와 찬송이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가 기도 자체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지치고 마음 자체가 다쳐서 기도가 안 나올 때가 있는데, 근데 그럴 때에도 우리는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기도라도 하나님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떠한 모습이든 일단 하나님을 찾는 것에서 우리의 마음도 회복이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신학자 중에 젤레라는 신학자가 있는데 홀로코스트에서 살아남은 유대인들을 관심을 가지고 안타까워하면서 그들을 많이 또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발견한 좀 몇 가지 단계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깊은 아픔 속에서 깊은 트라우마틱한 그런 고통 속에서 헤어나오는, 빠져나오는 과정들을 몇 단계로 보았는데, 첫 번째 단계가 벙어리와 같은 그러한 단계래요. 아무 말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상황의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압도되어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그냥 부정하고 있는 상태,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 삶이 멈춰버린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무슨 단계이냐면, 그 단계는 두 번째로 이제 울게 되는 단계예요. 이제 이것은 비언어적인 단계죠. 나도 모르게 참아왔던 깊은 좌절과 그 고통의 그 감정이 이제 갑자기 표출되어 나는 그러한 비언어적인 흐느낌, 또 울음이 그러한 그 다음 단계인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로 이어지는 건 뭐냐면 세 번째로는 이제는 언어적인 표현을 찾아가는 단계입니다. 지금까지 나도 모르고 있었던 내 마음 상태를 헤아려 보는 거예요. 말로, 그리고 내 표현할 수 있는 말을 찾아보는 단계입니다. 내 상황도 헤아려 보고 내 마음도 인식해 보면서 그것을 하나하나 내 마음의 언어로 표현을 해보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치유가 시작이 되는 단계인 것입니다. 차분히 내 상태를 표현하는 것, 그것이 내게도 치유의 시작인 것입니다. 얼마 전에 듣기를 우리 수요 예배 때도 보았는데, 동일본 그 지진 이후에 혼자 살아남은 생존자들이 결국에 고립되어서 그들이 누구에게 커넥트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아픔은 이렇듯이 표현되어야 되는 영역이고, 그럴 때 회복과 치유도 시작되는 영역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께 우리의 심정을 꺼내어 놓고 또 토로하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홀로 문제를 묵상하면 우리의 마음은 더 번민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이 생각의 절망적인 생각과 감정을 우리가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감옥과 같이 느껴지는 현실도 예배의 자리로 우리가 바꿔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와 찬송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여주시며 내 삶의 정황이 하나님의 눈으로 해석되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 세 번째 부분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 내 삶에 하시는 일들을 발견해 가면서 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또 순종하고 나아가는 그 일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25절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9절에 그들이 찬송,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 다음에 벌어진 일은 죄수들이 듣더라입니다. 그들의 기도와 찬송을 들은 사람들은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목적이었는 줄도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아무도 찾아가지 않을 곳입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복음이 닿지 않을 곳이 마게도니아의 빌립보의 어두운 지하 감옥까지 복음이 들어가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로 어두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채찍에 맞고 묶여 십자가에 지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이 임할 수 있었듯이 바울과 실라는 자신들도 몰랐지만 감옥에 들어가게 되니 그곳에서 복음을 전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진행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 감옥에 억울하게 갇힌 시간을 통해 또 그들의 마음의 번민과 혼란 속에서도 기도와 찬송으로 나아간 그들의 모습을 통해 그곳에서도 우리 간수의 가정, 또 그곳에서 루디아의 가정, 그리고 귀신 들렸던 여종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구원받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하나님의 일들이 전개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바울은 감옥에 또 여러 차례 앞으로도 또 몇 번 갇히게 되는데 더 깊은 감옥에 더 오랜 기간 갇혀져 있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감옥에서 지금 오늘 이 사건을 알고 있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바울이 인식을 하는 거죠. 감옥 가운데 보이는 시간에 잠깐 멈춰지고 갇혀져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모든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구나 알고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그가 갇히게 되는, 매이게 되는 상황도 하나님이 잊고 외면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전시켜 나아가시는, 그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 그 모습인 것을 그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제 자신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선한 게 맞구나, 하나님의 계획은 더 완전하구나, 더 크구나, 더 하나님의 계획은 포괄적이구나를 깨달으며 다시 한번 그것을 확인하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사도행전 내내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사도행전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복음을 흘려보내는 역사입니다. 사도들의 계획을 넘어 하나님의 계획을 계속 보여주시며 예수의 영이 이끄는 곳으로, 복음이 평상시라면, 일반적인 경우라면 가지 않았을 곳으로 점점점 더 어떻게 보면 어두운 곳으로, 점점점 더 깊은 지하 감옥과 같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복음을 흘려보내시는 역사가 사도행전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도 이루어가고 계시는 성령의 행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평생 동안 계속되는 이 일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평생 동안 계속해서 나의 계획에서 하나님의 계획으로 하나님은 계속 바꿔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도 가지 않는 곳, 또 아무도 보지 않는 곳을 주목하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때에 어느새 다시 돌아갑니다. 나의 목적으로 돌아가는 때가 많은데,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일상 가운데 내가 갇혀진 것과 같은 그런 무기력감과 그런 의미 없는 것을 느끼는 것은, 그것은 그러한 번민은 어쩌면 내가 나의 목적이 너무 크고 나의 계획이 너무 커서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느껴지는 그러한 번민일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더 발견해 가고 한 걸음씩 더 순종해 갈수록 우리가 생각한 것 넘어 더 크고도 아름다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복음을 들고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라보라고 하신 그 계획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주변을 돌아보면 우리 귀한 교회 공동체에서도 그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곳으로, 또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는 곳으로 또 순종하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또 우리의 선교사님들 속에서도 뱃속에 아이까지 있는 상태에서 세 명을 데리고도 또 미지의 영역으로 그렇게 들어가신 이야기를 또 듣기도 하고요.
또 선교사님들이 아무도 가지 않을 곳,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곳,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곳으로 향해 세계 곳곳의 열방으로 또 그렇게 순종하고 걸어가 들어간 우리 선교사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그곳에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고 시간과 물질과 또 긴 여정으로 인해 체력적인 부담이 큼에도 불구하고 또 사랑으로 곳곳의 현장을 올해에도 여러 차례 찾아간 우리의 귀한 단기팀들이 있습니다. 또 현장으로 가지는 못해도 여러 모양으로 돕고 격려하고 그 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귀한 마음들을 보게 되며, 또 가지는 못해도 어려운 지역에 있는 또 MK들을 향해 여러 MK들을 매주 시간을 내어서 시간대마다 맞춰가며 가진 은사를 통해 그 학생들을 가르쳐주고 도와주는 귀한 섬김들을 보게 됩니다. 또 그렇게 복음에 순종해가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도 늘 가까운 우리의 가정 속에서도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가족 전체의 구원을 위해서 늘 복음을 들고 분투하면서 하나님만 아시는 눈물을 흘리며 또 기도로 인내하는 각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신 바울과 실라들의 그 하나님의 그 기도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복음의 역사를 우리의 삶 가운데 더욱더 기도 가운데 발견하며 순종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온 발걸음이고 많은 감사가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너무 연약해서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크게 느껴지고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들이 또 버겁고 지치게 느껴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사를 잃어가고 기도를 잃어가고 또 찬양을 잃어가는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갇혀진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 또 막혀진 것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와 찬양으로 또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는 그 삶의 첫 자리의 시간이든지, 또 우리가 출근하며 또 라이드를 해주며 또 우리가 일터에서 마주하고 있는 삶의 시간이며, 또 우리가 병상의 자리이든지, 또 하루를 마치며 기도로 마치는 우리의 그 자리, 잠드는 자리든지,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되고 우리의 찬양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서 보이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또 하나님께서 주목하게 하시는 그 복음의 은혜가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와 찬송으로 이어지는 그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각 가정과 공동체 가운데 더욱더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